라이벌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라이벌을 좀 해봤거든요. 아, 근데 너무 재밌어서 오늘 라이벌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라이벌을 해볼 건데 일단 몸풀기로 1대1 먼저 갑시다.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겠지? 아, 당연히 있지. 오케이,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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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일단, 갑시다. 아, 아레나. 아, 저보다, 레벨 죽지만 저보다 잘할 수도 있어요. 자. 오, 자, 여러분들. 오! 소리가 안 나네, 지금. 저한테는. 오케이. 문제가 있나? 일단 해볼게요. 소리 안 나도 뭐, 난 잘하니까 괜찮. 오케이. 오케이. 이겼습니다. 제가 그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법도 했죠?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건데. 오! 오! 아, 모르면 잘하면 되지. 네. 제가 이거 녹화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오! 오, 마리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어디 있어? 오케이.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자, 해봅시다. 오! 빨리 밑에, 밑에. 어? 뭐지? 오케이. 아, 일단 첫 판은 이거. 오, 이제 소리 난다. 자, 일단 연습을 해볼게요. 자, M 연습을 일단 할게요. 아니, 아. 이거 자동으로 나가서요. 오, 뒤에 하면, 에, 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제 연습이 끝났습니다. 자, 일단 이제 2대2 가시죠. 오늘 5대5까지는 촬영하겠습니다. 아, 그냥 3대3까지 하겠습니다. 5대5 하면 제가 그 시간 제한이 있어서요. 제 코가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죠? 그럼 구독을 눌러주세요. 비가 해.
아, 소리 또 안 나네요. 괜찮아. 난 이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겼고요. 다시 난 너를. 오! 오, 뭐야, 왜 몰려들어. 오케이, 카타나. 쌍쌍. 우리 거도 있다. 우리 거도 있다. 집중해서 그래서 말 좀 안 할게요. 아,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빨리 죽지? 사이로 연한 우리가 어디 갔어? 오케이. 야. 선생님 시끄럽게 하나요? 시간이 다 해결할 거야. 오! 아, 그럼 좀 힘들겠는데. 아, 맞다. 가까이 붙으면 안 되지. 아, 진짜. 저거 해야 되나? 아, 바졸라도. 오, 나도 해야겠다. 나도 있다.
어, 오. 쟤 때문에 좀 질 것 같긴 한데. 아니요, 저희 팀 말고요. 셀가이. 어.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오케이! 어, 우리 팀 요거 이길 수 있지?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게임 왜 이렇게 안 좋냐? 지금 판은 질 것 같습니다. 아, 2대2만 해야 되는데. 지면 끝이니까. 어휴, 오, 우리 팀 너무 못해. 자, 진 거는 인정합니다. 또 이제 맞춰야겠죠? 바이바이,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